정상에 도착하면은 해가 쨍쨍 찌기를 바라봅니다. 쭉 따라 올라가 보겠습니다. 빛이 살짝 들어오고 정말 멋집니다. 본격적으로 등산 시작. 좌측편으로 가면은 자운봉, 자연산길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레이트하네요. 이 바위를 봐요. 와, 와, 공기가 선선해요 생각보다. 나 고소공포증 있는데 어, 살려줘. 다리가 후들거리는데 저기 신선대 정상은 찍어야겠죠. 안녕하세요, 사진가민입니다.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오늘은 무릎이 괜찮은지 확인도 할 겸 도봉산 등산 도전. 현재 날씨가 살짝 흐린데 정상에 도착하면은 해가 쨍쨍 찌기를 바라봅니다. 혹시라도 중간에 무릎이 이상이 생기면은 바로 하산하도록 할게요. 자, 도봉동 영상을 두 번 촬영했었는데 이 길은 아주 익숙하죠. 자, 오늘은 이쪽으로 그냥 쭉 따라 올라가 보겠습니다. 자, 서울에는 삼 대 거대한 산이 있죠. 북한산하고 관악산 그리고 도봉산 두 군데는 이미 등산을 했었고요. 도봉산은 오늘 최초로 도전. 아침을 안 먹었는데 오늘은 도봉산 정상 무화과 먹방. 우와, 여기 주차장에서 보니까 빛이 살짝 들어오고 정말 멋집니다. 와, 여기는 뭐 거의 뭐 시장 분위기인데요. 그만큼 등산하시는 분들이 이쪽에 많이 온다는 것 같습니다. 아, 큰일 났네. 이쪽에 다 금연구역이야. 담배 하나 피고 올라가야 되는데. 도봉산 주봉을 형상화한. 자, 여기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담배 하나 피고 본격적으로 등산 시작. 곧 있으면은 매표소에 도착합니다. 자, 현 위치가 도봉산역 근처고요. 이렇게 쭉 올라가서 저 위에 있는 주봉, 신선대, 자운봉은 올라갈 수 없는 곳이고요. 어, 도봉 동문 저 정도는 읽을 수 있습니다. 우암 송시열 선생이 쓴 글씨. 북한산 국립공원. 저게 사람들이 웬 사진을 찍고 계시죠. Oh my god, 멧돼지 봐라. 바로 앞인데 사람 무서워하지도 않고. 이까지 왔어. 와.
구독, 좋아요 안 누르면 삐질 거야.
신기한 멧돼지 구경도 하고 재밌네요. 사람 무서워하지도 않고. 북한산 국립공원 도봉분소 등산이 시작인가요? 와, 시원한 계곡. 계곡 따라서 등산로가 쭉 이어지네요. 관악산보다 좋다 여기가. 고산앙지. 자, 현재 저는 도봉산을 올라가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서원교 앞인데, 자, 좌측편은 우이암, 우측편은 자운봉. 자, 자운봉 쪽 올라가면 된다고 합니다. 선인봉 포토존. 길을 안내하시오. 어느 정도 도봉산에 진입하니까 간간히 마스크 벗을 수 있겠습니다. 벌써부터 막 체력의 한계가 느껴지는데요. 숨소리가 점점 거칠어져. 자, 다시 좀 빠르게 이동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석굴암, 만월암 방향. 자, 여기는 도봉 이교입니다. 카페도 하나 있고 계곡에 물이 속으로 흐르나 봐요. 와, 땀 범벅이다. 삼 분만 쉬었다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한 절반쯤을 올라왔다고 생각했는데 사분의 일 정도밖에 안, 안 된다고요. 뭐 까짓 것 가는 거죠. 정상 올라가는 것도 생각해야 되지만 내려올 것도 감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됩니다. 오, 이 바위는 바둑판 같아요. 인절미 바위라고 해요. 박리작용. 자, 또 하나의 이정표. 여기는 석굴암 절이고요. 저기는 만월암. 지도를 보니까 석굴암으로 해서 자운봉 해서 주봉. 자, 이쪽으로.
점점 다리 무게가 무거워져요. 돌계단이 끝이 없어. 등산을 와보면은 본인의 체력이 얼마나 딸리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폐활량도 확실히 딸리고. 자, 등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시영의 땀티 채널 구독하시면은 서울의 유명한 산들을 아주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셨고요. 재밌게 만드셨더라고요. 이 손수건에 물 좀 묻히고 싶은데 저 잠깐 들어가면 안 된다고 해요. 자, 이제부터는 등산에 좀 집중하고요. 띄엄띄엄 촬영하겠습니다. 어디로 가야 되나? 지금 지도를 보면은 거의 정상까지 다 올라왔어요. 등산로에 있는 굳이 이용하지 말라는데 이용 안 해도 이렇게 샘물이 나옵니다. 와, 아름답다. 확실히 입구 쪽에만 사람들이 버글버글하고 여기까지 올라온 사람이 드문가 봐요. 잠깐 엉뚱한 길로 빠졌는데 두 번 물 적신 것만 해도 충분히 위안이 됩니다. 자, 다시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더 올라가겠습니다. 자, 여기 석굴암 입구인데 바위에 글자가 써 있어요. 북한산 국립공원 특수산악구조대. 자, 여기 이정표가 또 하나 나옵니다. 좌측표로 가면은 자운봉, 이쪽으로 가면은 석굴암이 있네요. 자, 자, 조금 더 힘내서 군데군데 이런 풍경 보는 재미도 있고요. 와, 여기는 이제 또 나무 계단이 쭉 이어지네. 자, 저 나무 너머로 아주 큰 바위가 보이거든요. 맨날 멀리서만 바라만 봤지 직접 올라오는 거는 처음이네요. 정상이 바로 코앞인 줄 알았더니 여기 바로 깔딱고개가 하나 있다고 합니다. 여기서 잠시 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쭉 걸어오니까 그렇게 겁먹을 정도는 아니고요. 지나고 나니까 등산할 만합니다. 여기는 나무 데크 계단이 나옵니다. 마지막 이정표 자운봉 영 점 사 킬로미터. 여기는 온통 바위 계단입니다. 할 수 없이 손을 한번 짚어야 되겠는데. 와, 이게 진정한 등산의 매력이 있네요. 저는 자연 산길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하, 발걸음이 안 떨어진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저에게 등산을 마무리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. 거의 다 왔나요?
예, 한 십오 분.
정말 다행인 건 무릎이 성하다는 거. 요 위에서 또 잠시 쉬었다 올라가겠습니다. 무리하지 않고요. 이 바위 정말 멋지네요. 정상에 올라가면은 관악산처럼 아이스크림 팔았으면 좋겠어요. 가을에도 한 번 더 와야 되나요? 자, 오른쪽으로 뭔가가 보입니다. 계속 저런 길만 나온다. 오, 뭐야 뭐야 저거. 우와, 죽이네요 진짜. 아, 그림 좋다. 바로 코앞에 주봉이 보입니다. <laughs> 다 왔어. 자, 이제 코앞이니까 정상까지 가서 밥도 좀 먹고요. 무화과지만 물도 좀 먹고요. 중간에 약수터도 없고 좀 그랬는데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올라오는지 이유를 알겠네요.
이 깔딱고개만 올라가면은 주봉으로 가는 능선. 배가 고파요. 배가 고파. 경치 죽입니다. 그림이다, 그림. 와, 정말 그림 같지 않나요? 와, 공기가 선선해요, 생각보다. 이 바위를 봐요. 와, 모아이 석상 저리 가라네요. 와, 떨어지는 거 아니야? <laughs> 이곳은 정말 사진으로는 표현이 안 되는, 직접 한번 와보시라고 말씀드립니다. 와, 저기도 사람이 있는데 나 저기 못 올라올 것 같아. 저기는 무서워서. 와, 여기는 좀 위험한가 봐요. 자, 선인봉, 만장봉, 자운봉. 결국 여기는 손잡이 잡고 올라가야 됩니다. 내려올 때가 위험하겠습니다. 한 손 짐벌 들고 나, 나 고소공포증 있는데, 어, 살려줘. 괜히 올라온 것 같아, 이까지. <laughs> 이건 좀 아닌 것 같아. 다리가 후들거리는데 저기 신선대 정상은 찍어야겠죠. 저 아래는 완전히 낭떠러지예요. 저 산 꼭대기에 까마귀. 오늘이 금요일 평일 낮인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.
어, 모자 나왔어. 잠깐만. 여기 자운봉이라고. 엄마, 이게 왜 동영상이지?
저도 카메라를 꺼내서 기념사진 한 장 찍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어떻게 내려가죠? 고소공포증 때문에 좀 먹을 거 좀 먹고 천천히 내려가도록 할게요. 자, 요 아래쪽으로도 전망이 정말 좋아요. 자, 다행히 신선대 정상에 사람이 없어서 커피 한 잔 먹고. 자, 신선대 정상에서 먹는 무화과 먹방 정말 맛있고 해 떴다. 해피엔딩인데 오늘 해가 떠요. 이 자운봉을 보면서 오늘의 마지막 식량. 사 점 구 킬로미터 팔천백 걸음밖에 안 돼. 햇볕이 쫙 비치면 끝내주는데.
자, 석굴암 천령도 올라가 보겠습니다. 깊은 산속에 절이 있으니까 복전함에 좀 넣겠습니다. 장난 아닌데. 가방을 놔두고 올라갈게요. 삶의 무게가 느껴집니다. 자, 여기가 석굴암 입구고요. 와, 정말 멋지네요. 와, 이렇게 멋진 곳에 절이 있습니다. 만월 버전 약사전. 저 옆에 있는 저 그림인가요? 자, 이제 정말 안녕. 자, 보이시나요? 딱따구리. 딱따구리도 아무 나무나 파질 않네요. 벌레가 있을 만한 곳만. 와, 저 아래는 발 담글 수 있나 봐요. 자, 도봉산 안녕히 계세요. 굳이 발을 담그고 싶진 않아요. 다 내려왔는데. See you again.